네, 안녕하세요. 데이업 시청자 여러분들, 그리고 원익큐브 주주분들. 이 원익큐브는 다양한 화재, 화학 제품 및 이 건자재 등의 유통업과 그리고 실리콘 제조업을 영위하고 있는 기업인데요. 이 원익큐브의 주가가 움직일 때 이슈가 되었던 부분이 어떤 거였는지 모르신 분들을 위해서 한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먼저 현재 사업은 어떻게 되고 있는지와 그리고 주가 상황은 어떻게 되는지 하고 확인을 해볼 거고요. 그리고 어떤 이슈에 지금 집중을 해야 하는지까지 저와 함께 하나하나 상세하게 좀 알아보도록 할게요. 일단 전체적인 사업 부분은 케미칼 부분, 그리고 건축자재 부분, 이 폴리머 부분이 일단 좀 중심적인 사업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일단 케미칼 부분은 이게 2023년도 이제 재무제표인데요. 재무제표가 아니라 이제 주요 제품 이제 매출 현황인데요. 이게 2022년, 이게 2021년입니다. 그래서 2022년 대비해서 지금 케미칼 부분은 좀 매출액이 떨어졌고, 그리고 건축 자재 부분도 지금 떨어지고 있네요. 그런데 그 다행히는 폴리머 부분에서는 조금 올라와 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게 자동차나 전기전자, 그리고 화장품 용기, 시트 등에 좀 사용이 되는 기초 원료가 좀 잘 팔리게 되면서 이렇게 좀 매출 부분에서 늘어난 걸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폴리머 부분에서 조금 많이 늘어났는데 결국에는 이 케미칼과 건축 자재 부분이 조금 줄어들면서 결국 이 전체 매출은 확인하시면은 이제 2022년보다 2023년에 조금 더 줄어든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최근에는 이 건축 자재 이 부분, 건설 업황이죠. 결국 건설 업황이 이 증권 업계 일각에선 좀 반등을 좀 기대할 만한 요소들이 좀 쌓여 나가고 있다는 분석도 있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좀 불안한 건설 업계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요. 먼저 이 건설비, 공사비 지수 추이를 한번 보시면 꾸준히 쭉 올라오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죠. 2024년에도 2023년을 조금 뛰어넘으면서 여전히 좀 비싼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건설공사비의 그 고공행진과 함께 지금 민간 재개발, 재건축 등의 이 사업장에서도 지금 분쟁이 이어지면서 사업 지연이나 아니면 이제 중단까지 나온 사례들이 지금 나오고 있다고 해요. 이렇게 지연이나 중단이 되면은 결국 이 건설 자재도 납품이 될 수가 없겠죠. 그래서 결국 이러한 부분은 아까 보셨던 이 건설 자재, 원익큐브의 그 건설 자재 부분 사업에 조금 영향을 줄 수가 있습니다. 이 외에도 이 전국 미분양 물량은 올해 6월까지 7개월 연속 좀 연속 늘어나면서 74,037세대를 좀 넘어서면서 이 건설사들에게 이 금융 부담을 더하는 이 준공 후 미분양이라는 것도 있는데요. 이 부분도 2020년 10월 1만 6,084세대 이후 이 3년 8개월 만에 이 1만 4천 세대를 넘어서 지금 건설 업황은 전체적으로 조금 안 좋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 매출적인 실적을 좀 보시면 아까 보셨던 대로 결국 이 건설 업황이 좀 안 좋아서 건설 자재 부분도 안 좋았고 케미칼 부분도 지금 좋지 않아요. 그래서 케미칼 부분도 조금 안 좋으니까 결국 매출 부분 좀 깎여 나가긴 했는데 그래도 뭐 많이 선방을 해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니까 영업이익률은 뭐 꾸준하게 좀 1에서 5% 사이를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영업이익과 당기 순이익이 꾸준하게 조금 늘어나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에 따라서 이 부채 비율과 이 유보율 측면에서도 뭐 33%로 일단 부채 비율은 조금 많이 낮은 상태이고요. 그리고 유보율도 488%, 그리고 뭐 이번에 1분기에는 494%네요. 그러니까 유보율은 결국 조금 조금씩 계속해서 올라오고 있는데 결국 이 매출 성장적인 측면은 없습니다. 근데 매출 성장적인 측면도 없고 아까 보셨듯이 뭐 케미칼 부분이나 뭐 건설 자재 부분, 폴리머 부분은 이 성장하는 이 산업도 아니에요. 그래서 결국 이 성장주 관련해서는 조금 움직일 수 없고, 만약에 움직인다면 결국 이 산업 자체가 좀 성장기를 겪으면서, 그러니까 결국 산업의 매출 확대가 이어지면서 그러한 이 원익큐브의 매출액도 조금 증가하는 부분이 있어야지 이러한 매출 관련해서 조금 오를 수가 있는 부분인데, 네, 보셔도 딱 그러지 못하고 있는 모습이죠. 그냥 돈은 꾸준하게 좀 버는 기업이다라고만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좀 더 아쉬운 점은 배당 수익률이 아예 없습니다. 네, 아예 없다는 건 조금 더 안타까운 부분인데, 이 유보율, 그러니까 회사의 유보 자금이 많은 거를 조금 회사, 그러니까 이 주주들에게 좀 나눠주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이 지금 정부가 이 올해 초부터 이 저 PBR 주들의 좀 대상으로 해서 이 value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보시면 저 PBR죠. 저 PBR 주이기 때문에 이 저 PBR 주도 관련해서 value 프로그램을 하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 만약에 너희들이 이 주주 가치 제고를 위해서 어떠한 행동을 해주면은 우리가 뭐 너희들에게 그만큼 뭐 세금을 깎아주던지 뭐 기타 혜택을 좀 줄게라고 한 입장인 겁니다. 그런데 지금은 뭐 아예 배당 수익률도 없으니까요. 지금 뭐 그런 만한 노력은 안 하고 있는 걸로 판단이 되고 있으니까 결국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 실적 모멘텀이 결국 조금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근데 주가를 보시면 뭐 12월 이 말쯤이죠. 12월 말쯤 뭐 1월까지 엄청난 좀 큰 상승을 보여준 적이 있고, 그리고 이 7월 달이네요. 7월 달에도 보면 꾸준히 쭉 갑자기 쫙 늘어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상승세도 좀 가파른데 이전에 보니까 1,400원 정도에서 이 3,200원까지 겁나 엄청 많이 올라와 주는 모습까지 좀 보여주었는데, 이게 바로 그 한동훈과 이 원익큐브의 이 김영대 이 감사가 이 전 서울 고검장 시절에 한동훈과 조금 같은 검찰청 근무했단 이유로 이제 한동훈 관련주로 조금 올라와 준 겁니다. 근데 한동훈 관련주가 이렇게 좀 묶이니까 조금 어처구니가 없긴 한데요. 그래도 이게 주가 모멘텀이 돼가지고 네, 상한가 보여주고 이후에도 계속 엄청 많이 올랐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 부분이 조금 주가 모멘텀이 될 수도 있는 부분인데요. 근데 이때도 2024년 7월 10일도 보시면 이 기사를 확인해 보면 알 수가 있는데요. 이 국민의힘 이 당권 레이스에서 한동훈 후보의 뭐 대세론이 계속되는 가운데 이 YTN이 뭐 여론조사 사기관 엠브레인 퍼블릭에 의뢰해서 뭐 지난 뭐 7, 8일 전국 뭐 18세 이상 남녀 2,300명을 2,003명이네요. 거의 2,000명대를 좀 조사를 했는데 이때 지지층이 응답자 중에서 61%가 한동훈을 좀 지지했다고 합니다. 그에 따라서 네, 이 원익큐브가 조금 올라왔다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다만 보시면 그 이후에 결국 당선이 됐습니다. 확인해 보시면 결국 네, 당선이 됐어요. 이 7월 23일이죠. 이 새 당대표로 당선이 되었고, 그리고 보니까 당선이 된 이후에 빠졌죠. 24일부터 좀 빠지기 시작해가지고 뭐 8월 5일에는 이제 전체적으로 좀 다 빠졌는데, 이게 이제 미국 경기 지표 좀 안 좋게 나오면서 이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로 이제 우리나라 지수도 엄청나게 많이 빠졌습니다. 그에 따라서 빠진 걸로 보이고요. 그 이전에 이거는 이제 재료 소멸로 봐야겠죠. 재료 소멸로 일단 빠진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후에는 결국에는 추가적인 뭐 다른 상승 모멘텀이 없다면 결국에는 이 한동훈 관련주로 계속해서 움직여줄 가능성이 높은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후에 뭐 대통령 관련된 뭐 이슈라던가, 그러니까 대통령 후보죠. 대통령 후보로 뭐 관련된 이슈라던가 아니면은 뭐 지지율 관련 이슈로 뭐 이러한 모멘텀을 조금 보여줄 수 있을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뭐 추가적으로 이후에 나오는지 한번 확인을 해볼 거고요. 그리고 원익큐브의 이 사업적인 면에서도 결국 뭐 어떠한 이 모멘텀이 드러날 수도 있는 부분이니까 그 부분이 나온다면 저와 함께 계속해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